에밀레종으로 불리는 국보 제이십구 호 성덕대왕 신종은 신라시대 깊은 불심과 당대 최고의 금속 제련 기술이 합쳐져서 만들어졌는데요. 불을 이용한 최첨단 연소 기술을 논의하는 국제연소학회 심포지엄이 에밀레종 타종으로 시작돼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홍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불을 이용한 연소 분야의 최첨단 기술을 공유하고 논의하는 제삼십육 차 국제연소학회 심포지엄이 불의 과학으로 만들어진 에밀레종 타종으로 시작됐습니다. 어제 오전 강남 코엑스 오디토리움을 가득 메운 오십여 개국 천오백여 명의 국내 연소 분야 석학과 관계자들의 눈과 귀는 단상 위 에밀레종으로 쏠렸습니다. 정형민 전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은 종교를 넘어 한국의 뛰어난 전통문화 예술품이자 당대 최고의 금속 제련 기술로 만들어진 에밀레종과 이에 대한 설화를 소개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Makes a crying sound of a child who was thrown to the furnace alive to, for, uh, to make a better sound. But this is a popular tale.
미국 피츠버그에 위치한 국제연소학회는 지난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설립돼 현재 각 대륙을 돌며 국제연소학회 심포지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카타리나 국제연소학회 회장은 에밀레종의 맑고 고운 소리에 마음이 정화된 것 같다며 인근에 위치한 봉은사에도 여러 차례 방문해 한국 전통문화의 우수성을 몸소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Visited several times, and I find it very interesting also to see that big bell up there. And actually, I visited it two days ago when I came in, and I set my alarm this morning to hear it.
개막식에는 우리나라 이준식 교육부총리와 조환익 한국전력 사장 등이 참석해 에너지와 자동차를 넘어 그린에너지로 확대되고 있는 연소 분야에 깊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정인석 제삼십육 차 국제연소학회 심포지엄 조직위원장을 비롯한 회장단은 에밀레종 타종이 불의 과학인 연소 분야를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음과 용광로와 한국의 역사와 이것을 다 합칠 수 있는 게, 그리고 거기에 전설도 같이 있어서 에밀레종을 찾으면 좋지 않겠느냐 하고.
천구백이십팔 년 일 회 대회를 시작으로 전 세계 삼십사 개 지부에서 천오백여 명의 연소 연구 분야 석학들이 참가한 이번 심포지엄은 오는 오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계속됩니다. BBS뉴스 홍진호입니다.